왜? 그렇게 예쁘냐?
예쁜 척 하지 마라. 나 빈속이다.
너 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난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아, 나 여자 칠 수 있다.
아니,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그니까는 나 혼자도 힘들어. 응, 응.
아,
아니, 왜 나 진짜 힘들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안드레 연수원의 홍보단 백나은.
부산 평화연합의 김성룡입니다.
네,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이천십칠 년에 방영했던 드라마 쌈 마이웨이의 촬영지인 부산 호천마을입니다. 오늘은 안드레 연수원과 또 부산 평화연합이 함께 호천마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방금 저희가 했던 연기가 쌈 마이웨이에서 아주 유명했던 장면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저도 쌈마이웨이 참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나은 씨 연기 되게 잘하시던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성룡 씨도 참 정색하시는 이 표정이 그리고 이 눈빛이 참 일품인 것이 좀 진심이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때만 진심이었고, 네, 지금은 진심이 아닙니다.
아, 지금은 진심이 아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오늘은 저희가 둘러볼 이제 호천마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네, 호천마을은 부산진구 범천동에 있는 어, 마을입니다. 이 마을이 이제 산복도로에 지어져서 전망도 좋지만 여기에는 이제 호천 호랑이에 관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네, 저 호천마을 일 탄에서 정택환 지부장님께 말씀 듣고 나서 너무 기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젯밤에 제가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
<laughs> 빨리 가봐야겠는데요.
아, 정말 우리 이렇게 서 있을 게 아니라 호천마을 구경하러 빨리 가볼까요?
네,
빨리 가볼까?
가시죠.
네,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호천마을 백팔십 계단의 시작점입니다. 음.
어, 이 계단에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멀리서 보면 이제 물고기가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모습이거든요.
아, 그럼 저희도 물고기한테 질 수 없겠네요. 올라가 봅시다, 빨리.
네,
아, 여기가 지금 보니까 계단 사이사이로 다 골목이 있는데, 아, 정말 미로 같아요.
맞아요.
근데 골목도 한번 구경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지금 물소리 들리지 않나요?
네, 이제 냇가가 바로 앞이에요.
아, 근데 물길이 되게 오래돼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 물이 증산에서부터 내려오는데요. 이게 옛날에 산 짐승들이 이 물을 먹으러 내려오면은 이 호랑이도 먹잇감을 사냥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서 호랑이가 왔다고 해서 호천이구나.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샘물이 흐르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마을인 만큼 또 이 집안에 또 우물이 있는 곳도 있다고 해요.
어, 아, 그럼 집 안에 우물이 있는 거 어, 정말 신기하네요.
그렇죠. 이제 집에 이제 우물이 있는 곳에 이제 집을 지은 거죠. 네.
아, 저희가 있는 여기가 바로 호천마을 벽화거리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곳뿐만 아니라 이 호천마을에 벽화가 곳곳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벽화 찾아보는 재미가 또 쏠쏠하겠네요. 근데 이 호천마을이 지금은 이렇게 평화로운데 만들어질 당시에는 정말 어지러운 상황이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부산은 일제강점기부터 일본이 대륙을 침략하기 위한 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개발됐죠. 그러다가 육이오 전쟁 때 피란민들이 대규모로 몰려들면서 주거지를 구할 수 없어서 점점 산 위로 올라와서 집을 짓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급하니까 대충 판자를 지붕처럼 얹어서 집을 만들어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다가 그럼 최근에 이제 개발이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문화마을로 개발이 된 것도 사실 슬픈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고향을 떠나서 쫓기듯이 몰려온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마을인데 육이오 전쟁 휴전 이후에는 이 판자촌이 또 도시개발의 걸림돌이 된다고 또 철거 대상이 됐거든요.
아, 그럼 정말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개발을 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정말 살아남기 위한 그런 의- 의지가 정말 대단하죠.
네, 아, 정말 모르고 보면 너무나 조용하고 평화롭기만 한데 정말 그 안에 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이렇게 호랑이 발바닥 모양으로 또 길을 안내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발바닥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서 봐도 전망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좀 저희를 좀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맞죠?
맞아요. 아, 빛이 좀 세긴 한데
<laughs> 살짝 더운데. <laughs>
그래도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진짜 예쁘긴 하다, 맞죠?
그러니까.
네.
드디어 이제 이곳은 호천문화 플랫폼입니다. 드라마 촬영지답게 여기저기에 지금 소품들이 많이 보이고요. 사랑의 자물쇠 이벤트 하고 있고, 소원카드 쓰기 이벤트는 이미 정리가 다 된 것 같아요. 원래 있었는데.
가족끼리도 많이 오지만 여기가 연인들에게도 아주 여기가 인기 많은 명소라고 합니다.
아, 정말 그렇겠네요. 어, 여기가 달빛 극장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달빛극장인데 원래 이제 여름이 되면 이제 가족분들이 함께 오셔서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잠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빨리 코로나가 또 끝나가지고 가족분들이 함께 영화를 보는 그런 장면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야외 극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좋다.
네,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전망입니다.
아, 여기 전망이 아, 요즘 말로 멋지고 대단한 거 봤을 때 찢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 전망이 정말 찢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찢었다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예쁜 전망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부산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는데 부산하면 역시 산복도로 정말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사진 작가님들도 이 호천마을을 촬영하러 많이 오시거든요. 여기가 이게 밝을 때도 전망, 전망이 아주 좋지만 또 어두울 때 밤에는 야경이 또 굉장합니다.
정말 다음에는 꼭 야경 보러 한번 와야 되겠어요. 네. 지금 저희는 호천문화 플랫폼 광장에 있습니다. 근데 벌써 마칠 시간이 됐어요.
진짜 마칠 시간이 가까이 오니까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너무나 아쉽습니다.
오늘 호천마을 둘러보니까 조금 어땠어요?
어, 저는 오늘 진짜 멋졌는데요. 이 벽화들도 너무나 다채롭고 골목 하나하나 정말 아름답고 또 풍경도 엄청나고요. 특히 이 호천마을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어, 저 오늘 호천마을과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인정합니다. 인정.
네, 시청자분들께서는 오늘 좀 어떠셨나요? 호천마을의 매력에 충분히 빠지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부산에는 아직도 이런 보석 같은 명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룡 씨, 우리 다음에는 어디로 가나요?
다음에는 우리 자갈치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자갈치? 어, 부산의 필수 관광 코스가 바로 자갈치잖아요.
맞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자갈치 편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이제 저희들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안드레 연수원의 홍보단 백나은.
부산 평화연합의 김성룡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